태권도로 보통 격투기 이런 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평화하고 이제 화합을 주제로 그런 메시지들을 전달을 하고 싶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백석대학교 태권도 전공 지금 삼 학년 재학 중인 박현수라고 합니다.
Has exciting written all over it. I still don't understand how you do it. I mean, you're walking stairs in the air. It's insane what you do.
처음에는 이제 아메리카 갓탤런트 측에서 요청을 받아서 출연을 하게 됐어요. 엄청나게 뜨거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태권도 시범 자체가 외국에는 보편화돼 있지 않으니까 그만큼 더 외국 분들한테 여운을 남겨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되게 독설로 유명한 사이먼, 되게 긴장하고 있던 상태였는데 예상 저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게 이제 반응이 되게 좋고 엄청나게 이제 칭찬을 해주시니까 그때 기분은 너무 좋았어요. 실수 있었어요. <laughs> 영상에 한번 올라가면 전 세계가 이제 주목을 받는 건데 그만큼 부담감을 가지고 그 공연에 임했었던 거거든요. 세 명이서 이제 동시에 출발하는 그런 격파가 있어요. 거기서 이제 제가 실수로 넘어지게 돼서 그날 울었습니다. <laughs> 제가 눈물을 흘리면서 죄송합니다 <laughs> 라고 했는데 다들 괜찮다고 이제 잘했다고 이렇게 격려를 해주셔서 더 감동적이었습니다. 세계 태권도연맹 시범단은 이제 전 세계 태권도를 알리고자 북한도 갔었고 교황청도 했었고 격파, 품새, 퍼포먼스 이런 시범에 필요한 특기가 있는 사람들을 이제 선발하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번에 도쿄올림픽에서 공연을 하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코로나로 인해서 공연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원래 태권도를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냥 시범이 너무 멋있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태권도를 너무 좋아하고 인생을 건 만큼 정점까지 가봐야 하지 않을까라고 해서 오디션에 지원을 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태권도 안에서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태권도 시범 공연 안에서 춤을 보여줄 수도 있고, 그리고 화려한 발차기를 보여줄 수도 있고, 격파를 해도 송판이 그냥 단지 깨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터져서 날아가거나 그런 힘, 품새 절도 있게 보여줄 수 있고 기합으로 인해서 그런 거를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것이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태권도의 매력은 다양성이 아닐까 저는 생각을 합니다.
Can't stop us now. Watching it come true. It's taking over you. 'Cause everything you want is right in front of you.